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대대로입니다. 복륜. 이 대대로가 얼마나 좋은 복륜인지를 여러분들에게 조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극황색입니다. 예, 붉고죽죽합니다. 그리고 잎 두께가 남사과만큼 두껍습니다. 그리고 이 기부까지 전부 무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 복륜 중에 기부까지 다 들어가 있는 복륜이 몇 개 있을까요? 그리고 선천성입니다. 네. 자, 잎 뒷면 볼까요? 초록색이 기가 막힙니다. 면도칼로 그어 놓듯이 들었습니다. 거기에다가 배풀뚝입니다. 자, 보이시죠? 자, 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이렇게 대단한 복륜이 바로 대대로입니다. 이 대대로는 제가 붙인 예명입니다. 여기서 중투가 하나 터지게 되면 예명을 또 달리 할 수도 있고요. 중투되는 것만 대대로로 또 부를 수도 있겠죠. 자, 대대로 정말 좋습니다. 자, 이 대대로에서 바로 저희들이 중투를 하나 만들었다는 것이죠. 자, 잘 살아나야 될 텐데 골이 싹 져 있습니다. 네. 황색이 좀 들어오려고 하는군요. 자, 이렇게 아름답습니다. 자, 네, 대단한 난초이죠. 저는 개인적으로 홈런을 쳤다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. 예. 정말 멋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남산관 이런 난초들도 좋지만 대대로를 또 좋게 봅니다. 왜냐하면요, 7년, 8년, 9년, 10년 가도 탈색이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무늬가 이렇게 기부까지 다 들어있는 복륜이 잘 없지 않습니까? 자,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.